갤럭시북 Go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이 제품은 학생과 사무직을 위한 최고의 가성비 노트북으로 다양한 장점을 자랑합니다. 우선 윈도우 십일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최신 운영체제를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또한 LTE 유심을 사용하여 어디서든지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지원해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. 십사 인치의 컴팩트한 디자인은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암 기반 씨피유로 무소음과 저전력을 실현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갤럭시북 Go는 멀티태스킹에 강하며 문서 작업, 유튜브 시청, 웹서핑 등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삼성의 다른 기기들과의 연동이 용이하여 파일 공유와 관리가 간편합니다. C타입 충전기를 사용해 핸드폰 충전기로도 충전이 가능하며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하루 종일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이 모든 기능을 오십만 원 이하의 가격에 제공하는 갤럭시북 Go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삼성의 신뢰할 수 있는 A S 서비스까지 더해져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지금 갤럭시북 Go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